피부관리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우리 여성분들이 기초 화장품을 골라 쓰는 것처럼 클렌징 관리도 꼼꼼하게 따져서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오늘은 클렌징 폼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듀, 부드러운, 블랑, 흰색의 거품이 풍성하면서도 촉촉한 제품입니다. 바로 유벨르 듀블랑 클렌징 폼입니다. 유벨르 듀블랑 클렌징 폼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핑크빛 칼라민에 의한 피부 고민 해결입니다. 이 듀블랑 클렌징 폼 안에는 시카케어 성분으로 칼라민이라는 성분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 칼라민은 산화 아연과 산화철이 서로 혼합되어서 생성된 핑크빛 분말가루입니다. 이 분말가루는 모공의 피지나 각질 케어뿐만이 아니라 트러블 관리에도 굉장히 효과적인데요. 이 안에는 진정 특허 성분인 쇠비름 추출물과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져 있어서 트러블이 있는 분한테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연유래 성분에 의한 쫀쫀하고 풍성한 순한 거품입니다. 코코넛 오일에서 유래한 자연유래 세정 성분으로 촉촉하면서도 굉장히 쫀쫀한 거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one step으로 한 번에 지워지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용량은 백이십 밀리리터로 굉장히 넉넉한 편인데요. 모공 속에 있는 피지는 물론이고요. 노폐물까지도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클렌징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늘 사용하고 있는 아이라이너도 준비를 해봤고요. 또 틴트는 늘 발라야 되는 제품이니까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오늘도 발랐어요. 여기에 류벨르 듀블랑 클렌징 폼을 조금 짜서 클렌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빛 칼라민이 들어가져 있어서 오, 컬러도 굉장히 예쁜데요. 자, 물을 해서 한번 롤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알만큼 짰는데도 거품도 풍성하게 나면서 헉, 이 쫀쫀함 보이세요? 쫀쫀함. 오, 깨끗하게 되게 잘 지워지네요. 자, 이렇게 닦아냈을 때 이런 모습으로 촉촉하면서도 당김없이 클렌징 하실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연하게 하셨을 때도 혹은 진하게 하셨을 때도 듀블랑 클렌징 폼으로 깨끗하게 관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고농축 앰플에 의한 영양 공급입니다. 세안을 해보면요, 금세 뻣뻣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하지만 듀블랑 클렌징 폼은 아닙니다. 이 안에는 sodium hyaluronate, 판테놀, 그리고 글리세린과 같은 moisture 성분이 들어가져 있어서 세안 후에도 당김없이 그 촉촉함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안에는요, 콜라겐과 아데노신이 들어가져 있어서 리프팅 효과까지도 얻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천연 아로마 오일에 의한 피부 relaxing입니다. 세안을 하면서도 그리고 세안 후에도 굉장히 은은한 향기가 나서 기분까지도 참 좋아지는데요. 바로 그 이유가 이 제품 안에는 아로마가 들어가져 있는데요. 라벤더 오일, 레몬, 그리고 로즈마리 잎 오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기분 좋게 아로마 테라피가 가능합니다. 순수하고 부드러운 듀블랑 거품으로 당김없이 촉촉하게 클렌징 받으시길 바랍니다.